주문을 걸어요. 박명숙. 그대여, 팔월의 향기가 우릴 부릅니다. 그 문으로 들어와요. 보랏빛 향기가 묻어나는 사랑의 꽃길로 오세요. 그대와 함께하는 길, 힘들고 아플 때, 고단한 삶에 지쳤을 때, 괜찮아, 다 잘 될 거야. 위로의 주문을 걸어요. 눈물로 가꾼 그 세월, 그대와 함께라면 기쁨의 꽃길이 될 거예요. 내 손을 잡아요. 아름다운 꽃길 함께 걸으며 사랑의 주문을 걸어요. 향긋한 미소가 넘실거리는 맥문동 꽃길에 추억의 꽃씨를 심어 먼 훗날 우리의 청춘이 향기롭게 피도록 행복의 주문을 걸어요.